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귤맨입니다. 오늘은 주식 챌린지 공식 전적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도전 종목이었던 에이치브이엠 결과를 되짚어보고 새로운 서른여섯 번째 도전 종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식 챌린지를 이어오면서 많은 성공적인 매매가 있었지만 이번 서른다섯 번째 도전 종목이었던 에이치브이엠은 아쉽게도 손절가를 이탈하게 되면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공식 전적은 삼십오 전 삼십이 승 삼 패가 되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의 경우 상장 당일날 형성된 고점 부근의 매물 부담이 남아있었지만 당시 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도전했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였고 결국 손절가 이탈하게 되어 손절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같은 관점에서 투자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쉬운 결과가 되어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패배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투자자가 백 퍼센트 승률을 기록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패배에 휩싸이지 않고 패배를 통해 얻은 교훈을 다음에 활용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에이치브이엠 매수전 영상에서 제가 상장 당일날 매물이 남아있는 감점 요소가 있음을 알고 있었음에도 투자를 진행한 저의 불찰임을 잘 깨닫고 앞으로의 도전 종목은 정말 감점 요소가 최대한 없는 더 안전한 주식을 선별하는 데 노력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서른여섯 번째 도전 종목이 발굴되었기 때문에 서른여섯 번째 도전 종목을 매수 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서른여섯 번째 도전 종목은 바로 쓰리에이 로직스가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필승 투자법이나 자민매매법에 완벽히 부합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안전한 매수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고 곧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도전 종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쓰리에이 로직스는 신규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을 보이다가 최근에 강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상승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동반된 상승은 해당 주식에서 기준봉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기준봉이 형성되면 주가는 이를 중심으로 수렴과 확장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이 특정 기둥 주변에 모였다가 흩어지기를 반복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특정 기준이 되는 가격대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기준봉 부근으로 다시 모인 상태이고 이는 곧 확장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왜 안전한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쓰리에이 로직스는 과거 상장 당시 이렇게 강한 음봉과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었습니다. 이는 마치 처음 가게를 연 식당이 첫날 손님이 마구마구 몰려왔지만 이후 손님이 빠져나가면서 조정기를 겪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손님이 빠져나갈 대로 빠져나간 이후에 첫날의 거래대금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그나마 유의미한 거래대금 천육백억 그리고 거래대금 육백억 이 두 개의 상승을 해주면서 다시 조금 상승해주는가 싶더니 그 이후에 이렇게 큰 음봉을 보이면서 다시 크게 크게 꼬꾸라진 모습입니다. 여기서 크게 꼬꾸라진 이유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첫날 거래대금보다 더 적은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상승하려고 했기 때문에 첫날 매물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밀려서 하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상장 당시의 매물들이 아직 완벽히 소화된 상태는 아닙니다. 현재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이 소화된 것으로 보이는데 그 정도 매물을 소화하다가 이렇게 꼬꾸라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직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이 있는데 이 종목 들어가는 게 맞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상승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단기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가 이렇게 연속 삼 일 크게 꼬꾸라졌는데 그 꼬꾸라진 양 이틀간의 거래대금을 보면은 거의 없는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하락해 주었습니다. 첫날은 거래대금 백억을 터뜨리면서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하락, 둘째 날은 거래대금 구십억을 터뜨리면서 마이너스 팔 점 칠 퍼센트 하락. 이처럼 최근 하락 과정에서 거래대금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고 이는 가짜 하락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도전 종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제가 늘 주식 비법서에서 강조했던 거래대금이 없는 하락은 뭐다? 가짜 하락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야 신뢰도가 있는 상승 또는 신뢰도가 있는 하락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깊은 웅덩이에 빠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그 웅덩이는 정말 깊은 것입니다. 하지만 웅덩이에서 아무도 허우적거리고 있지 않는데 단 한 사람만이 허우적거리고 있다면은 정말 깊은 것이 아니라 장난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수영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단순히 특정 세력에 의한 조정일 가능성도 있고 또는 단순히 일부 투자자들의 매물에 따른 하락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위치에서는 기준봉 상단까지는 아주 쉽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현재 상장 당일의 매물을 삼십 퍼센트 정도 소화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음봉 크기의 삼십 퍼센트까지는 쉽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장 이후 새로운 기준봉이 될 만한 기준봉이 나타났고 지금 현재 이 기준봉을 중심으로 모였다가 다시 확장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과거 매물 부담이 일부 남아있기는 하지만 점진적으로 소화되고 있고 최근 하락이 가짜 하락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을 보고 서른여섯 번째 도전 종목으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삼십오 전 삼십이 승 삼 패의 승률처럼 앞으로도 냉정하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